안녕하세요, 김상드입니다. 발탄 설명회가 아닌 클리어를 위한 실전 압축 공략, 대망의 마지막 네임드 발탄 시작합니다. 배틀아이템 말씀드리겠습니다. 딜러 여섯 명은 물약, 시정물, 화염수류탄, 파괴폭탄, 서포터 한 명은 물약, 시정물, 암흑수류탄, 파괴폭탄, 나머지 서포터 한 명은 물약, 시정물, 암흑수류탄, 그리고 부식폭탄입니다. 셋이로 뜁니다. 발탄이 어깨치기 세 번 후 돌진하는데요. 돌진 모션 중간에 부식 담당이 부식폭탄을 던져줍니다. 이후 타이밍에 맞춰 스페이스바를 이용해 위로 피합니다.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피한 후 잠깐 멈춰있는 이 순간에 파괴폭탄과 파괴 스킬을 순간적으로 넣어주셔야 합니다. 파괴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절대 딜을 넣으려 하지 마시고 파괴 스킬을 빠르게 넣어주세요. 파괴가 될 경우 정확히 이 위치에서 대기해주시면 발탄이 점프하며 도끼를 찍습니다. 발탄이 도끼를 찍으려고 하는 순간 스페이스바를 왼쪽으로 써줍니다. 휘린드를 돌고 다시 어깨치기 후 돌진, 이 위치에서 대기해줍니다. 이번엔 방향에 상관없이 스페이스바로 피한 후 파괴 스킬을 우선적으로 써줍니다. 이후 무조건 화면에 보이는 이 패턴을 씁니다. 고정이에요. 앞으로 두 번 휘두르고 앞을 찍으며 바깥 장판 펑, 전 방향으로 크게 휘두르며 바깥 장판이 펑, 펑. 이 패턴을 휘적휘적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젠 피하는 방법입니다. 앞을 향해 도끼를 휘두를 땐 뒤에가 안전이고, 앞을 쾅 찍으며 장판이 생기는 순간 발탄의 앞이나 옆으로 이동해줍니다. 크게 휘두르는 도끼는 잠깐의 경직이 있지만 맞아도 되는 수준입니다. 발탄이 하늘로 올라간 뒤 똥을 여덟 번 던집니다. 경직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맞으면 계속 맞을 수 있으니 최선을 다해 피해주세요. 가장자리에 안전지역이 있습니다. 벽에 딱 붙어주세요. 바로 아홉 시에 모입니다. 딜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부식을 던져주고 스페이스바로 피한 뒤 파괴폭탄과 파괴 스킬을 빠르게 써줍니다. 파괴가 완료되었고 다시 발탄이 올라갑니다. 여덟 번의 똥이 떨어지고 다시 벽에 딱 붙어서 피하고 백삼십 줄에 바운투르를 써줍니다. 이때 모든 공대원이 바운투르 원 안에 있어야 합니다. 백이십팔 줄이 되면 발탄이 무적 상태가 되며 도끼를 두 번 찍습니다만 우리는 바운투르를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이후 딜타임입니다. 지금 아까 배웠던 휘적휘적이 나왔죠? 백이십 줄이 되면 무적이 되며 올라갔다가 중앙으로 옵니다. 이때 중앙에 계시면 데미지를 입습니다. 기 모으고 양손 찍기는 첫 타를 누군가 맞았다면 한 번, 안 맞았다면 두세 번 랜덤으로 찍습니다. 기를 모으지 않는 양손 찍기는 바닥에 십자로 돌이 솟아오릅니다. 돌에 맞을 수 있으니 정확히 뒤에는 있으면 안됩니다. 또한 이 패턴 이후 높은 확률로 휠윈드를 하며 다가옵니다. 기를 모으지 않은 양손 찍기 패턴을 썼을 경우 항상 이 휠윈드에 대비하여 천천히 다가가야 합니다. 기 모으고 양손 찍기, 기를 모으지 않고 양손 찍기, 앞을 툭 치고 한 손 찍기. 이때 십자가 나오니 옆구리가 안전합니다. 원혼불 패턴입니다. 상하 좌우에서 원혼불이 생성되며 발탄이 카운터를 준비합니다. 원혼불을 먹어주고 카운터를 쳐야 합니다. 센스껏 사이드에 있는 공대원이 원혼불을 처리하고 카운터가 가능한 공대원이 카운터를 칩니다. 원혼불을 못 먹을 시 하나당 데미지가 들어오니 최대한 먹어주셔야 하며 카운터를 못 치면 다시 카운터 패턴을 반복합니다. 백 줄이 되면 무적이 되며 다음 phase 돌입. 장판을 피해 주시고요. 발탄이 여덟 명 중 한 명을 주시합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스페이스바로 나온 뒤 바로 시정을 써줍니다. 한 번 더 똑같은 패턴을 쓰며 이번에는 타이밍에 맞춰서 스페이스바만 써주시면 됩니다. 움직일 땐 네 개의 비석 중 하나를 뒤에 끼고 움직여주시고 스페이스바로 빠르게 벗어날 수 있도록 보스 앞쪽에 붙어서 무빙해주세요.
끄트머리에 흰 선이 점점 얇아지는 게 보이시나요? 최대한으로 얇아졌을 때가 스페이스바로 피할 타이밍입니다. 기를 안 모은 양손 찍기, 앞뒤앞 세 번 찍는 패턴. 팔십팔 줄이 되면 좌측과 우측 중 한쪽의 지형이 랜덤으로 파괴됩니다. 미리 이동하지 마시고 중앙에서 대기하다가 움직여주세요. 솟아오른 벽 뒤에 숨어주시고 임포스터 패턴. 이후 솟아올랐던 벽이 터집니다. 카운터는 예측하여 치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고 치는 것이 훨씬 성공률이 높습니다. 도끼를 내려놓고 안을 찍은 뒤 밖이 터집니다. 도끼를 내려놓는 전조를 보셨다면 밖으로 빠르게 빠졌다가 안으로 들어와 줍니다. 육십삼 줄이 되면 버러지 패턴을 씁니다. 하늘로 올라간 뒤 중앙에 떨어지는데 낙사 위험이 있으니 절대 가지 마세요. 이어서 모든 공대원의 바닥에 똥이 생깁니다. 피해주세요. 다같이 모여 카운터를 쳐야 합니다. 다만 버러지 카운터의 경우 예측하여 쳐야 합니다. 다시 보시죠. 이 패턴은 도끼에 의해 안밖이 정해지는 패턴입니다. 패턴을 피한 후 캐릭터 바닥에 똥이 깔립니다. 후속타도 생각해주세요. 하울링을 하며 모든 공대원이 침묵에 걸리는 게 전조입니다. 보스에게 다가가 도끼가 빛나는지 확인하세요. 도끼가 빛난다면 위험한 도끼입니다. 밖으로 도망가세요. 항상 후속타를 신경 써줘야 합니다. 이건 도끼가 빛나지 않는 경우입니다. 빛나지 않으니 위험하지 않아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이후 바로 똥을 피해줘야 합니다.
네 번 찍는 패턴입니다. 어글자 한 명이 정해져 있으니 나다 싶으면 빙빙 돌지 마시고 뒤로 쭉 빠져주세요. 삼똥 패턴입니다. 하늘에서 똥이 세 번 떨어지고 어글자 한 명에게 보스가 떨어집니다. 피하면서 맵을 주시하면 조금 더 일찍 어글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보스의 위치가 순간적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그 근처에서 대기하다가 보스가 떨어진 뒤 들어가 줍니다. 본인이 들어갈 수 없다는 판단이 선다면 시정물을 적극 이용해주세요. 삼 카운터 패턴입니다. 침묵시키고 도끼가 빛나는지 확인했던 패턴 기억하시나요? 그 패턴과 다르게 이번에는 침묵을 시키지 않았습니다. 다만 도끼를 쳐들고 대기하고 있는 이 상태. 이게 삼 카운터의 전조입니다. 전공법은 일 카 담당, 이 카 담당, 삼 카 담당을 정하고 각 담당의 캐릭터가 서로 겹치지 않게 동선을 짠 뒤 순서대로 카운터를 치면 파괴됩니다. 다음은 전공법이 아닌 공방에서 흔히 쓰이는 방법입니다. 첫째, 모두 일정 체력 이상을 유지하고 대기합니다. 둘째, 타이밍에 맞춰 시정물을 사용합니다. 셋째, 모두 모여 세 번째 카운터를 칩니다. 감금 패턴입니다. 랜덤하게 세 명이 감금에 걸립니다. 타수가 많은 스킬을 사용하거나 화염수류탄을 던져줍니다. 차원문 패턴. 사방에서 차원문을 통해 발탄이 돌진하니 무빙에 자신이 없다면 시정물을 추천합니다. 서포터의 쉴드를 받고 낙사로부터 안전한 지역에서 드리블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잡기 패턴입니다. 어글자 한 명에게 돌진 준비를 한 뒤 순간적으로 잡아챕니다. 정면에 있는 모두를 잡아채며 범위가 의외로 넓으니 타이밍에 맞춰 스페이스바로 피해줘야 합니다. 딜, 무력구슬 패턴입니다. 딜을 먼저 넣어 방어막을 없애고 이후 무력화를 해줘야 합니다. 파괴하지 못하면 즉사급 데미지가 들어오니 안된다면 시정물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두 번째 지형 파괴입니다. 삼십 줄이 되면 이미 파괴된 지형으로 달립니다. 휘린드를 쓰며 발탄이 다가오니 벽에 바짝 붙어주세요. 이후 석상이 솟아오르고 뒤에 숨어줍니다.
그리고 임포스터 패턴. 석상이 터지니 딜 욕심을 버리고 도망갈 위치를 미리 잡아둡니다. 이후 열여섯 줄까지 기본 패턴을 씁니다. 이때부터는 이 휠윈드에 온 신경을 곤두세워야 합니다. 반격 패턴입니다. 무력화가 일정 수치 이상 들어가면 전방향으로 휠윈드를 돕니다. 딜 중지하시고 손잡이 끝에서 대기합니다. 그리고 열여섯 줄이 되면 차원문을 통해 발탄이 도망갑니다. 좌측이나 우측에 있다가 첫 번째 찍은 쪽으로 바운트르를 써주고 이동합니다. 발탄이 네 방향을 찍은 뒤 바닥을 여러 번 내려칩니다. 바닥을 찍는 주먹에 데미지가 있고 캐릭터 주위에도 지속적으로 균열이 생깁니다. 바운트르가 있기에 날아가지 않습니다. 체력에만 유의해줍니다. 바깥에서 기다리다가 안으로 들어가줍니다. 이후 석상이 세 개 솟아오르는데 석상이 없는 쪽으로 가서 대기해줍니다. 역시 바운트르가 있기에 날아가지 않습니다. 발탄이 죽으며 석상이 터집니다. 한 번 더 복귀해보세요. 첫 번째 찍은 쪽으로 바운트르 쉴드. 바깥쪽으로 무빙하면서 균열 피하기. 기다렸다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석상이 없는 곳으로 가서 대기. 두 번 점프 찍기, 그리고 카운터. 도끼를 두 번 찍습니다. 두 번째는 항상 시계 방향으로 찍습니다. 카운터는 발탄의 뒤쪽입니다. 카운터는 미리 치지 마세요. 방향을 확인하고 파란색을 확인하고 그리고 쳐주세요.
거의 시작하자마자인 사십 줄에서 삼십구 줄 사이에 잡기 패턴이 나옵니다. 바닥에 장판이 뜨며 눈을 빛내는 이 순간이 전조. 피하는 방법은 발탄의 체력을 계속 주시하는 것. 사십 줄, 이십칠 줄, 열세 줄 이렇게 세 번입니다. 항상 휠윈드 생각해야 합니다. 또한 차원문이 일정 시간마다 소환되니 휠윈드를 의식해서 너무 벽에 붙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휠윈드와 차원문의 사이 그 애매한 거리에 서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휘적휘적. 카운터는 안 나와요. 세 번 찍기 패턴입니다. 어그로에 상관없이 한 방향을 세 번 찍습니다. 카운터는 도끼 쥔 반대손의 뒤쪽, 앞에 톡 십자 찍기. 또한 카운터를 친 사람은 정화의 기운을 발탄에게 옮겨 꼭 댐감 스택을 낮춰주세요. 앞뒤앞. 세 번 찍기. 휘적휘적. 이십칠 줄 두 번째 잡기. 휠윈드. 두 번 점프 찍기. 반격. 세 번 찍기. 앞에 톡 십자 찍기. 앞뒤앞. 휘적휘적. 열세 줄 마지막 세 번째 잡기. 앞에 톡 십자 찍기. 휠윈드.
이상으로 발탄 이 네임드 공략을 마칩니다. 최근 새롭게 시작하시는 로스트아크 유저분들이 많습니다. 하이퍼 익스프레스로 인해 발탄을 쉽게 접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로스트아크의 레이드는 크게 전멸 기믹과 짤 패턴을 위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영상에는 전멸 기믹과 짤 패턴 모두를 아우름과 동시에 제가 겪은 많은 실전 팁들을 담았습니다. 최근 파티창을 보면 try, 반숙, 숙련, 빡숙 용어가 참 많습니다. 이 공략을 완벽하게 숙지하신다면 당신은 숙련입니다. 그리고 실수가 제로에 가까워진다면 비로소 빡숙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발탄 숙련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끝!